어디 갈지 고민될 땐 여기가 보 쇼! 그립다운! 가격다운! 초특가 중계! 여기가 보쇼와 초특가 중계가 더 좋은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새로운 채널로 탄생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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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바로 스토어 버튼 누르면서 이건사야딜 지금 시작합니다.
Start.
월요일 밤 아홉 시 유상무님 채널 빼빼로데이, 십일월 십일일을 제일 저렴하게 준비하는 방법, 유상무님 채널로 오세요. 화요일 오전 열 시 반 한혜연님 채널 라뜰리에 데 퍼퓸. 남들과 똑같지 않은 나만의 특별한 향 갖고 싶지 않으세요? high-end niche 향수, 백화점 입점 브랜드, 최대 육만 사천 원 상당의 사은품까지 증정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수요일 밤 여덟 시 그립 오리지널 채널 할로윈 초콜릿. 아이들이 진짜 되게 엄청 많이 좋아하는 킨더 초콜릿 할로윈 특집으로 어렵게 모셔왔으니까요. 버킷백 사은품도 챙기시고 우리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요? 목요일 밤 아홉 시 유상무님 채널 베베숲. 어머님 물티슈! 물티슈 왔어요. 특가 최저가 진짜 좋아. 오늘 너무 좋아요. 구매 만족도 사 점 구, 리뷰 팔백팔 개. 와, 검증 끝. 금요일 오전 열 시 반 한혜연님 채널 진도 모피. 최상급 원피와 엣지 있는 컬러감으로 유명한 명실상부한 모피 브랜드 진도 모피. 모피를 가장 트렌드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 슈스스에서 알려드릴게요. 팔 년 동안 서른 가지 직업군을 경험한 남자 이지백입니다. 보험, 대리기사 이지백이 채널에서 첫 라이브 시작하니깐요. 많은 소통과 팔로우 부탁드리고 정말 재밌는 이야기거리 많으니깐요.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방송 때 만나요. 안녕!